이용욱 과장이 전하는 비엠의 정석. 이용욱 과장과 함께하는 비엠의 정석. 안녕하십니까? BMW 스타필드 하남전시장 이용욱 과장입니다. 제 유튜브 채널에 다양한 콘텐츠들을 기획을 하고 있고요. 이번에 기획한 콘텐츠는 비엠의 정석이라는 콘텐츠입니다. 많은 분들이 비엠더블유를 아시고 접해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비엠더블유가 아직 생소하신 분들에게 BMW 브랜드 자체, 비엠더블유의 차량들을 안내해드리기 위해서 만들어낸 컨텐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컨텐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강 첫 번째는 비엠더블유에는 과연 어떤 차량들이 있는가, 어떤 차종들이 있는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비엠더블유는 일 시리즈, 삼 시리즈, 오 시리즈, 칠 시리즈 홀수 모델과 그리고 이 시리즈, 사 시리즈, 육 시리즈, 그리고 팔 시리즈까지 짝수 모델이 존재합니다. 홀수 모델 같은 경우에는 BMW 브랜드 자체의 아이덴티티를 고스란히 담고 있는 차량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짝수 모델 같은 경우에는 그 홀수 모델에 조금 더 스포티함을 더했다라고 생각하시면 편하실 거예요. 자, 그럼 일 시리즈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비엠의 정석. 일 시리즈는 이천사 년에 처음으로 출시됐고요. 미니와 플랫폼을 공유하고 있는 모델입니다. 아무래도 지금 세대가 아닌 F바디, 전전 세대 모델에서 굉장히 좋은 연비로 일이팔 디저 각광을 받았었으나 현재는 다른 모델들의 상품성이 너무 좋아지고 예전만큼 힘을 쓰고 있지는 못해요. 하지만 그래도 비엠더블유를 처음 접하시거나 수입차를 입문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매력적인 차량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 시리즈 정리해 보겠습니다. 비엠더블유에서 가장 저렴하며 작은 소형 해치백이고 합리적인 가격과 해치백 특유의 유틸리티성이 강조됐다. 구형 모델 대비 낮은 판매량과 인지도를 가지고 있지만 그럼에도 처음으로 수입차를 입문하시는 분들 혹은 젊은 고객층들에게 아주 적합한 차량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이 시리즈입니다. 이 시리즈는 이천십사 년부터 출시 및 판매 중인 차량입니다. 그랑쿠페, 쿠페, 그리고 액티브 투어러까지 굉장히 좀 라인업이 정비가 되지 않았었어요. 하지만 현재는 그랑쿠페 모델로 나쁘지 않은 판매량을 보이고 있는 차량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시리즈 정리하겠습니다. 컴팩트 쿠페형 세단이고 쿠페형 세단답게 스포티한 디자인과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 가격 경쟁력을 가지고 있다. 전륜 기반의 차량으로 아무래도 후륜 기반의 차량들이 주를 이루는 비엠더블유에서 주행감에 대한 명확한 한계를 보이고 있다는 것이 단점으로 꼽히고 있고요. 협소한 공간, 실용성이 조금 떨어지는 차량이지만 개성과 멋진 디자인을 원하는 고객들에게는 아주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삼 시리즈 설명드리겠습니다. 삼 시리즈는 천구백칠십오 년대 최초로 출시가 되었고 지금까지 약 오십 년 동안 명맥을 이어오고 있는 비엠더블유의 어떻게 보면 심볼, 지금의 비엠더블유의 이미지를 있게 만들어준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스포츠 세단의 교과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한 가지 여담으로 많은 타이어 회사들이 타이어를 테스트할 때 BMW 삼 시리즈를 활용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전면부와 후면부의 무게 배분이 오십 대 오십으로 거의 맞아떨어지기 때문에 만약에 타이어의 마모도가 다르다면 이것은 차량의 문제가 아니라 타이어의 문제다라고 판단을 한다고 해요. 스포츠 세단의 정석 삼 시리즈는 유수의 타이어 회사들에게도 검증받은 밸런스가 좋은 차량이다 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삼 시리즈 비엠더블유에서 가장 대중적인 준중형 세단이고요. 지금의 비엠더블유를 있게 만든 대표적인 차종이다. 동급 차량에서 가장 높은 수요를 보여요. 예를 들어 뭐 C클래스라든지 에이포를 꼽을 수 있겠죠. 하지만 차량 자체가 크지 않기 때문에 뒷좌석과 트렁크 공간에 명확한 한계가 존재한다. 하지만 삼십 대 BMW 입문 차량으로 가격 방어 잘 되고 유지비 합리적이고 운동 성능까지 가지고 있는 아주 매력적인 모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사 시리즈는 삼 시리즈를 기반으로 만든 쿠페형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인 세단 형태의 삼 시리즈에 비해서 조금 더 날렵하고 부드러운 디자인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현행 사 시리즈에 주목할 만한 점은 kidney grille, 콩팥이죠. Kidney grille이 굉장히 거대합니다. 처음에는 이게 뉴트리아 같다, 너무 뭐 도발적이지 않냐 라는 의견이 많았지만 현재는 많은 분들이 뇌이징이 됐는지 오히려 더 사 시리즈만의 아이덴티티를 표현하는 포인트가 됐다 라고들 말씀을 해주십니다. 참고로 사 시리즈의 kidney grille은 대한민국 디자이너가 디자인했다라는 것, 네, 한 가지 조금 뭐 여담이고요. 사 시리즈 정리해 보겠습니다. 삼 시리즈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쿠페형 세단이고 가장 많은 사랑을 받는 스포츠 세단 모델이다. 대형 kidney grille, 그리고 날렵한 차체로 디자인과 운동 성능, 퍼포먼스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차량이며 협소한 실내, 트렁크 공간이 단점이지만 차량이 지향하는 바가 크고 넓고 편한 차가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크게 문제될 내용은 아니다. 주행 감각을 중시하는 젊은 층들에게 적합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삼 시리즈를 기반으로 만들었고 플랫폼이 다르지 않으면 삼 시리즈랑 외형만 다르고 똑같은 차 아니야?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삼 시리즈에 비해서 지상고도 조금 낮아지고 기어비 세팅도 달라지고 서스펜션도 달라졌습니다. 같은 플랫폼을 공유한다라고는 하지만 같은 차량이라고 말하기엔 분명히 무리가 있다 라는 것. 그리고 차 좋아하시는 분들 사 시리즈 굉장히 많이 타시잖아요. 사 시리즈는 음, 이미 본인만의 영역을 구축한 차량이다. 그리고 사 시리즈는 많은 시도를 해요. 컨버터블도 출시가 됐었고 쿠페도 출시가 됐었고 그랑쿠페도 출시가 됐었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비엠더블유에서 가장 변화무쌍한 시리즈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다음으로 오 시리즈 설명드리겠습니다. 오 시리즈는 천구백칠십이 년에 최초로 출시되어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는 BMW의 간판 차량 중 하나이고요. 현재 BMW에서 수요가 가장 많은 차량이기도 합니다. 이천십 년대 E클래스, 에이식 오 시리즈는 독 삼 사를 대표하면서 엄청난 각축을 벌였던 차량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많이 오 시리즈 쪽으로 넘어왔어요. 왜냐하면 신형 모델이 나왔지만 가격 상승폭이 크지 않았어요. 하지만 상품성은 굉장히 개선되었고 크기도 커지고 디자인적으로도 멋있어졌기 때문에 그 상품성의 개선, 상품성의 변화를 소비자분들이 알아봐 주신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 시리즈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BMW 및 수입차 시장에서 가장 높은 판매율을 보이고 있는 모델이며 구형 모델 대비 옵션, 공간, 많은 발전이 있었음에도 가격이 굉장히 합리적이다. 비즈니스, 패밀리카, 굉장한 다양한 용도에 범용적으로 쓰일 수 있고요. 삼 시리즈에 비해 약간 운전 재미가 떨어진다. 왜? 차체가 크다 보니까. 하지만 직장인, 패밀리카, 가장분들, 회사 임원 등 아주 다양한 고객분들이 오 시리즈를 운용하시기에 모자람이 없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말씀드릴 차량은 칠 시리즈입니다. 육 시리즈는 안타깝게 단종이 됐기 때문에 다음에 육 시리즈가 출시가 된다라 그러면 따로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이어서 칠 시리즈는 천구백칠십칠 년에 최초로 출시가 되었고 BMW의 맏형 플래그십 기함 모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BMW의 기술력, 디자인 역량, 모든 기술력이, 모든 역량이 다 함축되어 있는 집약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칠 시리즈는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S클래스에게 밀려서 이인자라는 칭호가 익숙했던 차량이었지만 이천이십오 년부터 S클래스는 역성장을 하고 있을 때 칠 시리즈는 지속적인 성장을 이루고 있다. 판매량에 대한. 그래서 음, 한 일, 이 년만 지나면 S클래스보다 칠 시리즈가 길에 더 많아지지 않을까, 혹은 그럼 좋겠다라고 기원을 하고 있습니다. 칠 시리즈 정리하겠습니다. 칠 시리즈는 BMW의 플래그십 대형 세단이고 롤스로이스를 산하에 둔 BMW답게 최고급 인테리어, 첨단 기술의 총집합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만 높은 가격과 유지비가 부담이 되실 수 있지만 그래도 동급 모델 대비해서 상품 경쟁력이 굉장하기 때문에 그 가격은 크게 문제가 되지 않지 않을까라는 생각이다. 그리고 그 방증으로 높은 판매량을 기록 중이며 지속적인 성장 중이다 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칠 시리즈는 브이아이피 의전이나 법인 대표 혹은 브이아이피들에게 적합한 차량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마지막으로 팔 시리즈입니다. 팔 시리즈는 다른 라인업에 비해서 조금 생소하실 수 있어요. 천구백팔십구 년도에 최초로 출시가 되었지만 오일쇼크 그리고 경제위기 때문에 단종이 됐었어요. 왜? 팔 시리즈는 진짜 차량 본질 자체에 집중한 것이라기보다는 그냥 이동수단이라기보다는 사치품에 조금 더 가깝다. 럭셔리하고 스포티하고 효율성은, 가격 경쟁력은 잠시 접어둔 차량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천십팔 년도에 다시 출시되어서 럭셔리, 하이엔드 스포츠카, 하이엔드 쿠페의 자리를 공고히 하고 있는 것이 바로 비엠더블유의 팔 시리즈다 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경쟁 차량으로는 음, 뭐 벤츠의 지티 그리고 포르쉐의 뭐 파나메라 정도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물론 아우디의 뭐 에이 세븐 정도도 꼽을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팔 시리즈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비엠더블유의 최상위 럭셔리 지티 차량이고, 럭셔리 지티 차량답게 운동 성능과 고급짐, 럭셔리함을 동시에 섭렵했다. 다만 높은 가격과 낮은 실용성이 단점으로 꼽히지만, 예전에는 운동 성능을 위해서 럭셔리함을 포기했던 차량들이 많았는데 팔 시리즈는 두 개 다 가지고 있으니까 난 남들보다 좀 특별한 거, 유니크한 거, 남들이 안 타는 거 타고 싶어 하시는 분들에게 분명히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다라는 비엠의 정석. 지금까지 BMW 세단 라인업의 일곱 가지 모델을 알아봤고요. 제가 말이 좀 빠르기도 했고 너무 많이 설명을 드려서 정리가 안 되셨을 수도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간략하게 표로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BMW 세단 시리즈 라인업입니다. 일 시리즈, 이 시리즈, 그리고 팔 시리즈까지. 일 시리즈는 소형 해치백이고요. 장점으로는 합리적인 가격과 실용성을 꼽을 수 있습니다. 단점으론 공간이 협소하며 이전 모델에 비해 인지도가 조금 떨어진다라는 것을 예로 들 수 있을 것이고, 젊은 사람들, 젊은 분들, 처음으로 수입차를 입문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다. 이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컴팩트 쿠페형 세단으로 스포티한 디자인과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이 매력이다. 하지만 전륜 기반의 차량이기 때문에 주행감의 한계가 분명히 존재한다. 스타일을 중시하는 이십, 삼십 대 젊은 분들에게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다는 거. 비엠더블유의 근간이 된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모델 삼 시리즈입니다. 중형 세단, 어, 중형 스포츠 세단이죠. 장점으로는 드라이빙 다이나믹, 굉장히 운전이 재밌다. 그리고 인기 모델이기 때문에 가격 방어나 감가상각에 크게 구애받지 않아도 된다라는 거. 하지만 차량 크기가 자체가 크지 않기 때문에 뒷좌석과 트렁크가 협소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크게 문제되진 않을 거예요. 저도 운행을 해봤지만. 주요 고객층들은 개인으로도 패밀리카로도 사용할 수 있고 비엠더블유를 입문하시는 분들에게 더없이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다는 거. 다음 사 시리즈입니다. 삼 시리즈를 기반으로 만든 스포티한 쿠페형 세단이고요. 독창적인 디자인과 퍼포먼스가 장점이지만 아무래도 쿠페형 세단답게 공간성이 부족하고 상대적으로 높은 가격대가 단점으로 꼽힐 수 있다. 하지만 주행 감각을 중시하고 멋있고 예쁜 디자인을 중시하는 분들에게는 해답이 될 수 있다라는 거. 오 시리즈 준대형 세단이고요. 장점으로는 비즈니스 하실 때도, 패밀리카로 쓰실 때도, 놀러 다니실 때도, 데일리로 쓰실 때도 더없이 모자람이 없다. 그리고 또 고급짐까지 더해져 있다. 단점으로 차체가 아무래도 삼 시리즈보다 크기 때문에 삼 시리즈의 네, 운동 성능이라던가 혹은 드라이빙 쾌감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조금 갈증이 느껴질 수 있다. 오 시리즈는 어떤 분들이 타느냐? 직장인 임원, 뭐 법인 대표, 혹은 패밀리카로도 직장인 뭐 다 타실 수 있어요. 예. 다음 칠 시리즈 비엠더블유의 기함 맏형 플래그십 세단입니다. 최고급 인테리어와 첨단 기술이 모두 집약되어 있는 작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단점으로는 당연히 높은 가격과 유지비이다. 근데 중요한 거, 비싼 건 좋고 좋은 건 비쌉니다. 가격은 거짓말하지 않아요. 브이아이피 혹은 전문 경영인들이 많이 선호하시는 차량이다라는 거. 마지막으로 팔 시리즈입니다. 최상위 럭셔리 지티고요. 퍼포먼스와 럭셔리가 융합된 차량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좋은 건 비싸고 비싼 건 좋습니다. 팔 시리즈 좋기 때문에 당연히 비싸겠죠. 그리고 아무래도 쿠페형 모델이다 보니까 실용성이 조금 떨어질 수 있다. 하지만 이 차를 원하는 하이엔드 고객들, 남들과 다른 걸 원하는 고객들에게는 크게 단점으로 작용하지 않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자, 이렇게 정리를 하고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한 부분들이에요. 비엠더블유에 어떤 차량이 있고 어떤 장단점이 있는지를 알아야 나에게 맞는 차량이 어떤 차량인지 판단을 할 수 있으니까요. 오늘 첫 강의였죠. 비엠의 정석 첫 강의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bmw 스타필드 하남전시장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용욱 과장입니다. 언제나 높은 프로모션과 진심을 다해서 고객분들에게 다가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유튜브 채널 같은 경우에도 시청자분들, 고객분들이 제 영상을 통해서 영감을 받으시고 무언가 의사결정을 하실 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고 발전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스타필드 하남전시장 이용욱 과장이었고요. 첫 번째 비엠의 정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비엠의 정석.